다음 판.
야, 구지연만 왜 하트 나오냐?
야,
<laughs> 주리도 이겼는데?
여기서 이펙트 할 수 있어. 여기서 이펙트 추가해.
어디?
여기.
아, 진짜?
어, 나도 이펙트.
아, 또,
요거는 이겼을 때 나오는 이펙트.
어,
어떻게 건너가, 여기?
어허.
아,
나 폭탄할래.
그냥 건너오면 돼. 그거는 이겼을 때 나오는 이펙트고,
어떻게 먹어?
그냥 그 클릭하면 돼, 딱. 하면은 적용이 되는 거야. 근데 그거는 이겼을 때 볼 수 있는 거고.
이렇게 이겼을 때를
직쇼.
하트, 하트를 내가 어디서 했지?
강조해. 지금 이길 수도 있잖아.
하트도 거기서 했던 것 같은데?
여기 있다, 하트 트레일.
어, 이거 할래, 이거. 되는 거 맞아?
어, 여기서 했다, 여기서.
오,
하트 트레일 이거.
어, 다들 하트해.
아, 판을 눌러야 되는 거구나.
다이아몬드 해야지.
너 왜 이렇게 힘겹게 건너오냐?
난 불 꺼.
<laughs> 졸라 힘겹게 건너와, 여기를.
<laughs> 나 다리에서 불 나.
저기 다 했어?
어.
<laughs>
나 너네 이펙트 안 보여. 입자 꺼가지고.
Firework 그 자체잖아.
<laughs> 파이어.
와, 난 왜 없어?
씨발. 니가 설정해, 여기서.
다 됐어?
여기 설정해, 아정아.
아,
아직 안 했어?
여가 눌러.
아니?
이거 눌러, 마음에 드는 거.
또 뭐 있어?
이거는 하트 나오는 거, 이건 음표 나오는 거, 이건 연기 나오는 거, 이거는 불 나오는 거.
나 방구 끼고 있어, 지금.
<laughs> 그래 보여.
<laughs> 씨발.
<laughs>
이번엔 진짜다.
아, 맵 보소.
할로윈. <clears throat>
시작.
아, <clears throat> 태어날 때마다 이렇게 떨어지면서 태어나야 하는 거야?
그렇다.
방금 되게 불만 가득한 중이 같았어. <laughs>
중이를 무시하지 마라. 다 버려, 그냥.
박스, 박스, 박스.
아, 불 존나.
아, 콘크리커는 깨도 저거지?
아, 렉 존나 먹어. 맵이 커, 이거? 이렇게 렉 먹을 일이야?
난
어,
아!
괜찮은데?
안,
야, 나 여기 낙사했던 기억이 갑자기 떠올랐어.
어.
저런.
균이도 처음에 이거 나랑 했을 때 엄청 낙사했거든. 아, 렉 먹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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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어, 맵을 뭐 이따위로 만들었어, 정말.
왜, 왜 이래?
아, 누가 만든 맵이야? 저기요.
아, 우와!
<laughs>
누가 이렇게 울어?
떨어질 뻔.
<laughs> 뒤질 뻔했다.
활 어떻게 만드는 거지?
상자에서 나와.
빨리 먹어야 돼, 근데.
비켜!
파밍할 거 없는 거 보소.
사이좋게 지나세요. 아, 나 렉 먹어가지고 이제 왔어.
파밍 할 거 없어. 있나?
왜냐면 애들이 다 먹었거든. 아싸! <laughs>
<laughs>
<laughs> 개빡치네.
아, 나.
<laughs>
예!
웃어?
어, 어이가 없네 진짜.
It's mine!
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
너는 내가 낙사시킨다. <laughs>
저 아이템 없어요.
아, 구지야, 씨.
아, 나 무기가 이거밖에 없어.
템이 없음.
어?
응?
아, 괜찮아. 데미지 없어. <laughs> 어, 눈덩이는 데미지 없어.
아, 그래? 맞는 소리가 났네.
밀, 밀기만 해 눈덩이는.
와, 균이 되게 침착하다. 나, 내가 맞았으면 놀래서 때리러 갔을 텐데.
아, 나 당황해서 삼 초 동안 서 있었잖아. <laughs>
놀래면 때리러 가는 거야?
이 새끼 왜 날 치지?
<laughs>
이러면서 때리러 가지 않을까? 다, 야, 상자 앞에서 대기 타. 다 비켜.
어, 다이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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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구린데.
어, 나무가 없어. 나무가 없어. 나무 필요해, 나무 필요해. 여기 누구 집이야, 근데? 아니, 나무가 없어.
아,
얘들아, 아직 아니야. 싸우면 안 돼. <laughs>
<laughs>
어,
왜 저러는 거야?
여기 낙사 제일 많이 된다니까? 여기 낙사 개 무서워. <laughs>
아, 씨발. 씨발. 얘 뭐야? 이거 옥상에 다이아 있네?
어?
아, 진짜? 비켜.
이걸 지금 말해주면 어떡해요?
야, 트레저 헌터들 간다. <laughs> 어.
아니, 지금 봤는데 어떡해요?
아, 아, 아.
<laughs> 야, 여기선 안 떨어지기만 해도 반은 간다.
아, 미친 청금석이 없어.
<laughs>
아니, 옥상에 그, 옥상에 그 호박 눈깔 다이아네.
텐트를 할 수가 없어.
어, 왠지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으니까 왠지 중계해야 될 것 같아.
상자, 상자.
자, <laughs> 임규 선수 힘겹게 등반 중이에요.
<laughs> <laughs> 아, 저 보지 마세요. 창피해요.
자, 구지현 선수 중앙으로 돌아왔습니다.
<laughs>
자, 과연 무엇을 하려고 온 걸까요?
아, 얘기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
짱거 아무것도 없네.
아정이 가만히 서 있어요. 쌍칼을 들기 시작했죠?
<laughs> 미친 개무섭네 진짜.
<laughs>
아, 뭐야 이 조약, 조약돌들.
조심, 조심, 조심.
아니, 이 맵에 청금석이 있긴 해?
어, 내가 그거 내 몸에 담고 투신했어, 방금.
왜?
아!
청금석 있으면 좋아?
귀여워!
청금석
청금석 인챈트
아, level up 할 때
있어야 인챈트를.
해야지.
필요하니까.
아, 나 마크, 마크 찌질이라 그런 거 몰라서 좆됐어.
어.
괜찮아, 몰라도 반은 가.
나중에 그냥 조심조심 걷기, 해- 걷기만 해, 일단.
음.
예.
에. 오, 미친. 낙사 진짜 개무섭.
아니야, 가면 안 돼, 주연아. 정신 차려. 갔다가 낙사당한다고.
<laughs> 아유.
싸워? 아니지, 아직?
오, 사, 삼, 이,
안 돼. 아, 족구린 거밖에 없어. 안 돼.
둔띠둔둔두둔.
일. 오케이. 만나면 싸워. 아, 저 쏘지 마세요, 진짜. 어!
아, 구주연 다굴 오지죠?
템.
아, 하나도 안 맞아.
<laughs>
에. 에.
활 뭐하러 들고 있는 거야, 아정아?
<laughs>
<laughs>
아, 하나도 안 맞아. 아,
야, 나 왜 이렇게 칼 안 맞아?
에임? 에임 차이? <laughs>
에임 차이, 오케이, 인정. 수지하다 온 농사꾼을 지금.
우후.
아정아, 미안하다. 다이아검 먹였다.
맛있어요.
아, 이 위층이 있구나.
우리 아정이 활도 못 쏘는데.
야, 얘 봐. 어, 미쳤어.
뭐야?
야, 이걸 이렇게?
아, 뭐야. 아, 뭐야, 뭐야.
야, 설계 보소.
잠시만요.
아, 지가 죽으면 어떡해!
아니, 잠시.
<laughs> 설계 보소. 생각도 못했네.
지렸다.
우승자가 불타고 있어.
와, 이겼다.